안녕하세요. <laughs> Aranuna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Aranuna입니다. 여러분, 제 자전거가 어마무시하게 무거워서 준비한 것들입니다. 페달까지 낀 무게예요. 안장 포함하고요. 과연 어? 어? 있어요?
7.68.
우선 이 핸들바를 구하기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핸들바는 파스포츠의 일체형 에어로 핸들바입니다. 제 사이즈는 원래 저 기존에는 40 사이즈여서 조금 더 무게가 나갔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38cm의 100mm stem 일체형입니다. 저 일체형 핸들바를 진짜 처음 써가지고 엄청나게 기대가 돼요. 얼마나 에어로하게 갈 수 있을지 참으로 기대가 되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와, 진짜 가벼워요. 이거 들고 나서 정말 역대급 무게인 것 같은데 328g. 지금 비앙키에는 순정 핸들바가 껴져 있어서 분명히 여기에서도 무게 경량이 될 거예요. 여기가 빅토리아 타이어에 넣을 경량 튜브입니다. 경량 튜브까지는 안 쓰려고 했어요. 왜냐면 라텍스 튜브의 장단점이 정말 뚜렷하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단점까지는 아닌데 부지런히 바람을 넣어줘야 돼요. 하지만 장점도 그만큼 무게가 가볍다는 거. 지금 여기에는 대략 85g, 대략 85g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재볼게요. 어? 이거 맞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73g? 뽑기를 잘했네요. <laughs> 얘네가 이것보다 더 무거우면 욕먹으니까 더 가벼운 거 <laughs> 넣어놨나? 제가 뽑기를 잘했네요. 라텍스 튜브의 장점, 승차감이 굉장히 좋죠. 접지력, 구름 저항도 좋아요. 확실히 그거는 제가 둔한 저도 타보면 느낄 수 있는데 이제 부지런해져야 된다는 거. 제 핸들바에다가 사실 바 테이프도 무시 못해요. 제가 항상 지금 한 3년 내내 써왔던 시클로베이션으로 준비를 했고요. 예쁜 초록색인데 이게 또 햇빛에 비치면 색깔이 여러 각도로 달라지는 거 제가 한번 매본 다음에 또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Aranuna. 그 다음 또 제가 이것까지 경량을 할 줄 몰랐어요. 요거는 아시마 로터인데요. AI2 모델이고요. 160 사이즈인데 아니 U-bolt랑 어댑터가 필요한데 바이커헤드 경량 어댑터로 준비하였습니다. 요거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따라란. 90g, 160 사이즈인데도 90g 정도가 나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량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 자전거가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래서 스파이더 압구정점에 왔는데요. 여러분 <laughs> 일단 제가 자전거 무게를 쟀을 때 7.67kg이 나왔었는데 사실 그렇게 무겁지 않은 자전거인데 제가 원래 타던 림브레이크가 6.7kg였기 때문에 1kg 차이가 체감이 되더라고요. 이틀 전에 맡겨놓은 자전거를 찾으러 왔는데요. 우선 제가 제일 크게 바꾼 건 일체형 핸들바예요. 엄청나죠? 저 태어나서 일체형 핸들바는 처음 써보는데 ITT 대회에 나가는 데 있어서 바람 저항을 슉슉슉 맞죠? 네, 이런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즘 프레임들이 다 internal 작업이요. 케이블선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이 작업이 엄청나게 힘드셨다고 해요. 그쵸? <laughs> 지금 한 3개월 나이 드셨어. <laughs>
Aranuna.
죄송해요.
근데 진짜 거의 선작업만 4시간이에요. 선작업만 4시간.
아, 정말요?
핸들이 안 들어가.
아, 정말요? 이걸 송곳으로 이렇게 했는데 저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그 파스포츠라는 핸들바예요. 에어로 핸들바인데 가성비가 좀 좋다고 해서 제가 또 이것도 잘 없더라고요. 맞죠? 그렇게 힘들게 구해가지고 어렵사리 이렇게 껴놨습니다. 핸들바에 요건 시클로베이션, 이것도 좀 경량 <laughs> 바 테이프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뭔가 다 줄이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했는데 또 안 보이는 곳에 또 있어요. 지금 빅토리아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이 안에 또 빅토리아 라텍스 튜브가 끼워져 있어요. 제가 그때 무게 쟀을 때 75g인가 했던 그렇게 가벼운 튜브까지 껴놨는데, 맞다! 제일 중요한 여러분 로터 보세요. 로터가 또 기존 거랑 보면은 또 경량으로 되어 있는 로터를 제가 준비했어요. 로터로 경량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이게 제가 고민했던 게 160 사이즈가 있고 140 사이즈가 있는데 지인이 140까지는 조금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고 해서 앞뒤로 여기는 160으로 맞췄습니다. 근데 이게 경량도 경량인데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것도 가성비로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것 중에 한 가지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달을 제외하고 똥 케이지도 하나인 상태에서 제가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Aranuna.
무게 좀 달아주세요.
네.
따라라라라라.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는 제 셀리의 무게입니다. 7.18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우선 만족해요. 이게 단기간에 다이어트를 한 거라 이 정도면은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500g 단기간에 맞죠? 이 정도면 진짜 돈을 그렇게 100만 원 이하로 들였는데 100만 원? 50만 원? 아니야. 이게 30만 원대 튜브까지 해서 한 50만 원 미만으로 500g. 그쵸? 그러면 10만 원당 100g을 줄였어요, 여러분. 이해 안 가신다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또 자전거 경량하는 맛도, 경량하는 재미도 자전거 타는 재미 중에 하나니까 그냥 무난하게 봐주시고요. 7.18이 나왔습니다. 저는 일단은 올해 목표는 애를 6kg대까지 이제 가보고 싶은데, 동경님 뭘 더 경량을 하면 좋을까요?
진짜 할 게 그 휠밖에 없지 않을까.
휠이요, 휠?
예, 휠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휠이 보라 WTO인데, 또 보라 WTO 울트라가 그냥 WTO보다는 또 경량이라고 하니까 그거 제가 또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일단 돈 좀 벌고요. <laughs>
Aranuna.
이 정도면은 제가 가볍게 조금 탈 수 있는 무게인 것 같은데, 요걸로 이제 대회를 나가야겠죠. 네, 더 이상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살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작업 해주셔서 다음에 또 와도 되죠?
아유, 아니.
저 <laughs> 눈을 안 마주치죠?
네. 아유, 아니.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네.